안녕하세요. 유튜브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주는 남자 차트 주식 1번가 카페 차트맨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주기 위해서 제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3000을 돌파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제가 두 달 전부터 계속 얘기했죠. 여러분들한테 코스피 3000이 돌파한다. 내년에. 예, 내년에 돌파한다고 계속 얘기했죠. 그래서 새해 시작부터 1월달부터 3000을 돌파했습니다. 어떤 분은 콧방귀 끼더라고요. 예, 3000 무슨 3000이냐. 제 카페에서 3000 돌파한다고 했는데, 네. 그래서 지금 투자하기 제일 좋은 시대예요. 여러분들이 멈칫멈칫하는 순간 남들은 다 돈 벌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셔야, 예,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자동차 부품주 올라간다고 계속 얘기했죠. 그래서 뭐 두월 뭐 다 올라갔어요. 에코프로, 뭐 성창오토텍, 예, 뭐 다 올라갔습니다. 예, 전기차 관련주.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는 크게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로 나뉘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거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독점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 뉴스에 나왔죠. 지금은 메모리 반도체 삼성전자가 주력인데 비메모리 반도체에 2030년까지 1위 목표를 하겠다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시장 규모는 메모리 반도체보다 비메모리 반도체가 시장에서 규모가 더 큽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말 그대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비메모리 반도체는 연산, 계산, 정보 처리 역할을 하고 있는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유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끔찍끔찍 거리고 있어요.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 그래서 뭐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이런 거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극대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종목은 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패스, 하나 마이크론, 네패스 아크, 코아시아, 테스나, 엘비세미콘 이런 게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패스, 하나 마이크론. 예. 하나 마이크론 볼까요?
하나마이크론도 크게 급등했었죠. 얼마 전에. 보시다시피 지금 요런 관련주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 시장 계속 삼성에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요런 관련주들이 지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엘비세미콘, 테크윙 다 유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덜 오른 주식을 선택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덜 오른 주식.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가 이제 급등하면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관련주, 반도체 장비 관련주들을 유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반도체 관련주. 그래서 반도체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우리나라 독점하고 있죠, 거의. 여기서 유니테스트도 있고요. 유니테스트, 코미코도 있고요. 등등 있습니다. 이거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가 되겠죠. 요즘에 핫한 DB하이텍, 어보우 반도체, SFA 반도체, 네패스, 등등등 있습니다. 이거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자료를 활용하세요. 여기에 다 나와있죠. 하나마이크론, 테스나, 엘비세미콘, 아나패스, 텔레칩스 여러가지 있죠. 여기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끝나면 반도체 장비주도 보셔야 됩니다. 반도체 장비주, 장비 관련주를 봐야겠죠. 원익 IPS, 유진테크, AP시스템, 그리고 TCK, 뭐 유진테크, 뭐 여러 회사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주라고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게 또 요즘에 핫한 관련주가 무슨 관련주냐? MLCC 관련주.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럼 MLCC가 뭐냐? MLCC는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적층 세라믹 콘덴서라고 해가지고 반도체에 전기를 일정하게 공급하는 댐 역할을 한다. 회로에 전류가 들쑥날쑥하게 들어오면 부품이 망가지기 때문에 뭐 작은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작은 점. 회로에 있는 작은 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관련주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MLCC 관련주. 그래서 MLCC 관련주도 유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삼성전기, 전기 관련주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삼화콘덴서, 뭐 코스모 화학, 그리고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대주전자재료 이런 관련주를 잘 보셔야 된다. 미래사업입니다. 미래사업. 미래사업. 반도체 관련주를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장비주, MLCC 관련주 요런 거를 유심 있게 보셔라. 여기서 특별히 봐야 될 건 비메모리 반도체랑 반도체 장비주랑 MLCC 관련주를 잘 보셔라. 지금 계속 정배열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괜히 코로나 관련주 이런 거 사시 마시고, 예, 역배열로 계속 빠지고 있죠. 코로나 관련주는. 예. 괜히 그런 거 사지 마시고 정배열로 올라가는 이런 미래산업, 제가 항상 얘기했죠. 여러분들한테 미래산업 관련주를 사라. 미래산업 뭐 있어요? 전기차, 수소차, 반도체, 그리고 뭐 건설주 요런 걸 사야 됩니다. 요런 걸. 지금 뭐 코로나 관련주 이거 살 때가 아니에요. 이게 역배열로 계속 빠져요 지금. 지금 백신 개발돼가지고 지금 뭐 4월 5월 달이면 뭐 거의 백신 다 지금 우리나라에 보급이 다 되죠. 그렇게 되면 요런 관련주는 지금 관심을 두지 마라. 손해보는 종목이에요. 손해보는 종목. 뭐 기타 제약주 빼고요. 제약주. 코로나 관련주는 치료제 관련주만 보세요. 치료제 이제.
예, 여기다가 또 아니면 중국 소비주 보겠죠. 요즘에 많이 빠진 중국 소비 관련주 요런 거 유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화장품이나 뭐 영화나 게임 요런 걸 유심 있게 보셔야 된다. 코로나 관련주 볼 때가 아닙니다 지금. 예. 코로나 관련주 그래도 사고 싶다. 코로나 치료제만 보세요. 단기로. 중장기는 하지 마세요. 미래 전망적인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큰 돈을 벌 수가 있다. 반도체관련주 크게 그렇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메모리, 비메모리, MLCC, 반도체 장비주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세요. 네이버에서 본인이 찾으세요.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 남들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신 분은 미래에 부자가 돼 있을 테고, 강의를 열심히 안 들으신 분은 손해를 보겠죠. 그래서 더 좋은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럼 네이버에서 주식일본과 카페라고 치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메모리 반도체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시켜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주식일본과 카페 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는 종목별로 교육을 시켜줄게요. 종목별로. 파트론이면 파트론, 예, 네패스면 네패스, DB하이텍이면 DB하이텍, 뭐 차트 분석이라든가 이런 거 재료 분석, 실적 분석까지 다 할 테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